네, 안녕하세요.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여덟 시 삼십일 분이고요. 저는 콜을 잡으려고 일단 나왔습니다. 일단 마땅한 콜이 안 보이고요. 단독 배정권 사용한 게 끝나가고 있네요. 그래서 저는 다시 하나 더 사용하고요. 아, 지금까지 콜을 못 잡은 거 보면 오늘은 많이 타야 세 콜 탈 것 같습니다. 콜파티 시작하기 전에 일단 한 콜을 타고 싶은데, 아, 진짜 잡을 게 없네요. 꼭 좋아 보이는 거는 제 주변에서 좀 멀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좀 더 기다리고는 있는데, 음, 오늘의 목표는 세 콜이고요. 아, 세 콜도 힘들 수도 있다는 생각이 조금 들긴 하지만 그래도 한번 열심히 한번 좋은 콜 노려보겠습니다. 콜 잡으면서 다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 저번 주 금요일에 태웠던 분 그분 같거든요. 전화했더니 알아보시네요, 저를. 안녕하세요.
저번에 맞죠?
네, 일주일 만에 뵈네요. <laughs>
맞아, 일주일.
네, 차가 이거
이거, 이거.
여기 잠깐만 창문 좀 열게요, 저.
예, 예.
그럼 출발하겠습니다. 제발 하나 있어라. 짠! 아, 이거 타면 끝나는데. 아, 공이동 괜히 왔다. <laughs> 네, 지금 첫 번째 콜 끝냈고요. 지금 시각이 아홉 시 십일 분입니다. 아, 공이동을 가만히 생각해보니까 저번에는 좀 더 일찍 왔던 걸로 기억하는데 너무 좀 늦게 온 것 같기도 하거든요, 지금 <laughs> 제가. 그래서 지금 마땅히 탈만한 콜이 없어가지고, 아, 이제 또다시 미금역까지 가기에는, 아, 이게 꽤 많이 걸리는 편이라서, 아, 그래도 어쩔 수 없이 여기까지 왔으니까 뭐 미금역 쪽으로 가는 게 최선이겠죠? 일단 주변에 좀 가까운 콜이 갈 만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 일단은 좀 빨리 미금역이나 좀 역 근처로 일단 가서 콜을 한번 노려보겠습니다. 일단 가보실까요? 아, 이거 잘하면은 두 콜밖에 못하겠는데. 근데 이거 콜 잡은 거 고객님한테 전화했더니 취소하신다고 하거든요. 아, 그냥 칠만 오천 원짜리 보이길래 자꾸 갈라고 했더니, 아, 이렇게 또 망하는구나. 내가 오늘 갈 게 없네.
아, 욕심을 너무 부렸네. 성북동이라도 일단 갈까요? 이거라도 일단 갑시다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아, 이건 또 뭐야. 아, 오늘 망했네요. 그냥 욕심을 좀 부렸었는데 칠만 오천 원짜리 잡으려고 그거 그냥 하나 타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시간대가 되게. 네, 고객님 대리기사입니다. 아, 이거 그럼 취소 좀 해주실래요? 이거 취소 좀 해주실래요? 네. 아, 취소, 취소. 다른 데 불렀답니다. 망했는데. <laughs> 아, 제대로 망했는데. 이 사람 또 취소도 바로 안 해주는 것 같은데. 고객님 문자로 취소하시는 거 아니고요. 그 프로그램 들어가셔서 취소해 주셔야 돼요. 근데 빨리 좀 해주세요. 뭐 문자로 취소하고 있어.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. 여덟 시 이십오 분이고요. 저는 지금 거의 망하는 분위기입니다. 음, 괜히 왔나봐, 고기동. 네, 여보세요. 고객님 저한테 하는 게 아니라 프로그램에서 취소하시는 거라고요. 야, 이제 진짜 갈 수 있는 게 몇 개 안 남았네. 음. 양평 갈까요? 양평? <laughs> 진짜 제대로 망했다, 이거 오늘.
배정되었습니다. 출발지로 이동해주세요.
대리기사인데요. 이거 부르신 거 맞으시죠? 콜. 뭐 이거 타면 끝날 거라고 생각은 아- <laughs> 알고 있지만 방금의 두 번의 취소에 아, 더 이상 솔직히 먼 곳은 못 갈 것 같고요. 바로 여기 근처에서 뭐 화성 이동탕 가는 것 같은데 사만 원이면 그냥 이거 하고 끝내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아, 설마 이것도 취소되는 건 아니겠죠? 갑자기 굉장히 무서운 생각이 들었어요. <laughs> 아니겠지. 대리 부르신 분 맞으세요?
어디 가세요?
청계동. 나, 아, 네, 안녕하세요.
거의 여기 나갈 때만 잠깐 창문 좀 열게요. 출발하겠습니다.
운행이 종료되었습니다. 요금은
지금 시각이 열 시 십 분이고요. 오늘 그냥 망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아직도 좀 콜이 있는 것 같긴 하는데 제 주변에는 있는 건 아닌 것 같고요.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저 여기서 한번 단독 배정권을 하나 더 사용해서 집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뭔가 좀 아쉬움이 많은 그런 밤이네요, 저한텐. 오늘 영통이 콜이 진짜 많네요. 와, 영통이 노다지였구나. 네, 일단 저는 그냥 오늘 어차피 망했으니까 천천히 라이딩 하면서 콜을 좀 보면서 집에 갈 생각이고요. 없으면은 뭐 그냥 이대로 집에 가는 거겠죠. 일단은 이동하면서 다시 콜을 잡으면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숭이츄입니다. 지금 시각 열한 시 이십일 분이고요. 저는 집 근처로 왔습니다. 한 1시간 조금 더 걸렸던 것 같고요. 금요일 날에는 뭐 콜이 좀 늦게까지 있는 편이니까 존버하시면은 좋은 콜이 보이실 거예요. 저처럼 이렇게 좀 무리해서 집으로 오는 것보다는 좀 더 기다리면서 좋은 콜 타시는 게 더 좋을 것 같고요. 저는 그냥 집에 들어가서 좀 쉬면서, 어, 오늘은 좀 잠을 더 많이 못 잤기 때문에 오늘 좀 잠을 자보려고 좀 더 노력해 보려고 합니다. 오늘은 두 콜 탔고요. 뭐 말하기도 좀 민망하지만 제 이 점 오 단계 기준에서 매출은 채우고 가는 것 같습니다. 오늘의 목표는 세 콜이었는데요. 그거는 달성하지 못했던 것 같아요. 고기동을 아, 저번 주 금요일하고 같은 시간대에 가는 게 아니라 좀 더 늦은 시간에 도착했던 거라서 제가 좀 생각이 짧았던 것 같고요. 그리고 좀 너무 큰 단가를 잡아서 이제 그걸로 끝내려고 했던 게 어떻게 보면 또 페인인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좀 아쉬움이 많은 밤 같고요. 저에게는 집에 들어가서 저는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좀 많이 피곤한 것 같아요. 네, 오늘도 다들 고생 많으셨고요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오늘 영상 좀 많이 부끄럽네요.